내가 $200만 와봐. 내 본전만 와봐. 나 다 팔아버리고 내가 진짜 이딴 테슬라 같은 거 진짜 쳐다도 안 본다. 테슬라가 $200가 오면은 진짜 매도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마무시할 거다. $200 오늘 넘어. 그 사람들 오늘 다 팔 수 있을까?
근데 이제 좋은 주식을 갖고 있으면은 오랫동안 물려 있고 그래서 힘들었는데 그게 이제 치고 올라와서 이제 수익이 되거나 그러면은 왜 얘가 왜 다시 본전이 왔고 갑자기 순식간에 치고 올라갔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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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나는 이번에 결과에 따라 가지고 난 추가하면서 살 거야.
인도량 제발, 진짜 제발 잘 나와줬으면 좋겠다, 진짜. 에이, 어제 좀 내심 $200 넘기를 좀 바랬는데 못 넘고 끝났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197.42. 그래도 뭐 올랐다가 호로록 안 빠진 게 얼마나 다행이야. 내가 어제 이렇게 썸네일에서 활짝 웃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많은 분들이 또 걱정을 했더라고, 댓글 보니까. 그럼에도 이제 빠지지 않았으니까 너무 다행이다. 그리고 오늘 또 오르면 되지 뭐. 오늘 가면 되니까.
아 그치. 아 그치.
응.
오늘 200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오늘 지금 뭐 197.4에 마무리했으니까는 뭐 2.6달러만 오르면 되는 거잖아.
응. 그치, 한, 그치.
약 2%도 아닌 수치인 거야.
아니야.
한 1.
맞아.
몇 퍼센트만 오르면 일단 200 돌파하는 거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200을 돌파하고 계속 올라가느냐, 아니면 200달러 돌파만 하고 딱 맛만 보고 다시 또 내려오느냐.
또,
되게 중요한 순간이긴 하지. 200달러를 돌파하면은 올해 3월 1일이었나? 그때 이후로 지금 처음 돌파하는 거니까는 거의 3, 4, 5, 6, 4개월 만인 거네.
응, 3월 1일. 그치. 아, 참, 이게 $200가 뭐라고 쉽지 않네. 근데 일단은 뭐 $200를 오늘 넘건 뭐 다음 주에 넘건 뭐 상관은 없는데 이제 조만간 뭐 월요일이 될지 화요일일지 모르겠어. 이제 2분기 또 인도량이 나오니까 그게 이제 또 200에서 다시 100대로 꼬꾸라지느냐 아니면 이제 200 뚫고 그냥 쫙 올라가느냐 그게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아, 2분기에 차 많이 팔았나?
음, 음.
뭔가 요즘 분위기는 좀 좋은 것 같긴 한데.
글쎄, 내가 지난번에 봤을 때는 뭐 전망치보다 뭐 하회할 거다. 뭐 그런 뉴스를 봤었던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그러게 하는데 뭐 나왔는데 전망치보다 많이 하회하면은 뭐 주가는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시장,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주가는 올라갈 수도 있는 거 한데 웬만하면은 확률상 전망치보다 낮으면은 주가 또 떨어지겠지.
음,
또 떨어지면 또 190, 180, 170 가 거고.
그치. 뭔가 요즘에 테슬라 분위기가 좀 나는 되게 좋은 얘기들이 많아. 이제 어제는 뉴스에서도 이제 테슬라 좀 좋은 얘기가 나오더라고. 그게 이제 보통은 테슬라 주가가 되게 많이 올랐을 때 나오는 그런 뉴스들인데 이렇게 주가가 낮을 때도 그런 뉴스가 나온다는 거는 진짜 좀 테슬라 측에서 조금 괜춘한 그런 것들이 좀 이제 뭐 8월 8일 그 로보택시 뭐 그거 기대하는 것도 있고 요즘 옵티머스에 대한 막 그런 얘기도 솔솔솔솔 이렇게 들리더라고.
음, 음,
그래서 진짜로 조금 너무 억눌려 있던 이 테슬라가 좀 이제 이런 인도량이 조금 사람들의 기대치에 못 미치더라도 그런 또 이제 꿈을 먹고 사는 주식이잖아, 테슬라가. 그래서 그 꿈 때문에 또 이제 한번 또 쏘는 또 그런 분위기가 올까? 이게 좀 <laughs> 자꾸만 또 이제 내심 기대를 하게 되네.
다 아마 많은 테슬람들이고 테슬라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다 이번 주말에 지나서 발표될 2분기 인도량인가?
음.
그거 다 이제 기대하고 있겠지. 그리고 나서 이제 제발 잘 나오기를 바라고 있을 거고.
그니까 이제 인도량이 잘 나와줘야 우리가 그 꾸는 꿈들이 이제 거기에 딱 찬물이 끼얹어지지 않는 건데 뭐 로보택시고 뭐 옵티머스고 사실 인도량 안 나와버리면
어쨌든 나는 이번에 결과에 따라 가지고 난 추가 매수 할 거야. 뭐 지금 뭐 주간 거래로 보면은 일단 지금 테슬라가 199점 아까 7까지 갔었거든.
음,
지금 주간 거래에서 지금 현재 보니까 199.07이네. 그러니까 이제 아마 프리장 오늘 이제 한국 시간으로 5시에 시작하면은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프리장에서부터 $200 뚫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러면 이제 $200 뚫으면은 내가 지금 오랫동안 그 워렌 버핏 테슬라 빛나는 밤에 채널을 안 하고 있잖아.
음, 음,
그게 이제 내가 이제 힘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지치기도 하고 안 올리니까는 그래서 안 하고 있었던 건데 $200 넘으면은 또 이제 라이브를 이제 한다고 했었거든.
음, 음,
$200 넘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돌아가겠다.
아, $200? 프리장에서 뚫으면 오늘 라이브 하시나요?
맞아, 오늘 이제 오랜만에 이제 몇 달 만에 라이브 할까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고 만약에 이제 뭐 주말이 지나서 다음 주 월요일 날이든 화요일 날이든 만약에 인도량 발표가 됐는데 만약에 뭐 잘 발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지고 혹은 또 전망치보다 하회해가지고 떨어지고 그러면은 내가 좀 추가 매수를 원래 이번 주나 지난주에 하려고 했었는데 인도량 발표가 있어가지고 계속 참고 있었거든.
음, 어, 맞아. 음, 음,
안 하고 있었거든.
음, 음, 음,
한 방에 태우려고. 그래서 만약에 떨어지는 시나리오로 가면은 또 이제 200대가 깨지고 또 이제 100달러대가 또 될 거 아니야.
음,
뭐 190, 180, 170 얼마까지 빠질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냥 또 100달러대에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고 그냥 한 방에 태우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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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돈을 많이 모아놨거든, 현금을.
음,
그래가지고 발표되면은 한 방에 태울 거야. 테슬라도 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테슬라 월배당주 테슬리도 살 거고, 그다음에 테슬라 2배 레버리지 Tsll 3개 일단은 딱 잘 배분해가지고 딱딱딱 다 살 겁니다, 다음 주에.
음, 음, 음.
그건 동의하지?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진짜 테슬라가 되게 오랫동안 횡보? 그러니까 되게 큰 폭으로 하락해서 정말 오랫동안 횡보를 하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테슬라가 200달러가 오면은 진짜 매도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마무시할 거다.
그치. 본전 탈출 엄청 하겠지, 이제.
어, 그런 댓글이 되게 많았거든. 그런데 지금 이제 분위기가 뭔가 좀 이렇게 들썩들썩 하잖아. 200달러 오늘 넘어. 그 사람들 오늘 다 팔 수 있을까?
좀 뭐 자기 선택이지 뭐. 문제는 아 이제 진짜 이거 지금 지긋지긋한 거 또 떨어지고 그럴 것 같으니까는 팔았는데 나는 이제 본전치기 하고 나왔는데 진짜 인도량 발표가 거지같이 나오고 주가 빠지고 그러면 아우 잘 팔았다.
<laughs> 당연히 선택이지. 어, 어, 응, 어, 응, 응, 응.
다시 이딴 주식 쳐다보지 말아야지 하고 진짜 더 갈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팔았는데 뭐 잘 나오고 뭐 올라가고 그러면 아 또 괜히 팔았네 그랬을 수도 있고 그거는 뭐 미래를 알 수 없으니까 그건 자기가 알아서 판단해가지고 자기 운인 거지 뭐 그거는 뭐.
개잡주. 응, 응. 그니까. 그니까, 어. 우리가 맨날 얘기하잖아. 사실 되게 떨어졌을 때 공포에 매수하는 것도 되게 힘든 결정이지만 분위기가 주식이 막 이렇게 막 며칠 연속 막 오르고 있는데 이거를 그 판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정말 수익 구간일 때 뭐 10% 20% 수익일 때 그거를 매도하는 게 진짜 진짜 어렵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억눌려 있을 때는 내가 200달러만 와봐. 내 본전만 와봐. 나 다 팔아버리고 내가 진짜 이딴 테슬라 같은 거 진짜 쳐다도 안 본다. 막 그러는데 진짜 막상 그런 구간에 들어서면 사실 진짜 쉽지 않지. 우리도 그런 기회를 되게 많이 놓쳐봤고 후회도 많이 해봤고 그래서 좀 궁금하더라고. 최근에 그런 댓글이 되게 많았었거든.
근데 이제 좋은 주식을 갖고 있으면은 오랫동안 물려 있고 그래서 힘들었는데 그게 이제 치고 올라와서 이제 수익이 되거나 그러면은 그게 왜 다시 치고 올라왔을지 보통은 치고 올라가면 계속 더 뚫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보면은 지금 엔비디아도 되게 오랫동안 물려 있었고 100달러가 깨졌을 때까지 갖고 있었었는데 이제 100달러가 깨지고 깨졌는데 한 세네 배가 순식간에 올라가가지고 우리 평단까지 넘어버리고 수익이 됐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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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맞아. 음, 음, 음. 그치, 그치. 음.
근데 그때는 우리는 이제 너무 많이 물려 있었던 거를 거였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순식간에 세네 배가 치고 올랐기 때문에 너무 빠르게 올라왔으니까 더 이상은 이제 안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우리는 판단을 팔았던 거고, 근데 더 올라갔었고, 이렇게 더 훨씬.
어. 그치. 너무 빠른 시간 안에, 어. 맞아, 맞아. 그치, 맞아. 훨씬. <laughs> 훨씬.
그다음에 SOXL 반도체 세배 레버리지 SOXL도 그렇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FNG도 있었잖아.
그치. 그것도 그렇고.
FNG도 보고 그러면은 둘 다 되게 몰렸었는데 어쨌든 딱 본전이 왔을 때 우리는 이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그냥 본전치기 하든 아니면 한 10% 30% 30만 먹고 팔자라고 했었잖아.
음, 맞아. 매도를 생각했, 음, 맞아.
근데 계속 더 FNG도 그렇고 SO도 더 치고 올라갔잖아.
완전. 완전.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그런 고민도 많이 해야 된대. 왜 얘가 다시 이렇게 엄청 동안 많이 물려 있었고 엄청 떨어졌던 애가 왜 다시 본전이 왔고 갑자기 순식간에 치고 올라갔고 그러면 이제 그 주식을 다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봐야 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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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딱 본전치기 왔다고 에이씨 나 안 해 그러면서 팔고 나가면은 우리처럼 이제 엔비디아 꼴 날 수도 있고 SOXL, Fngu 꼴 날 수도 있으니까는 잘 판단을 해야 돼.
근데 사실 SOXL이나 Fngu 같은 경우는 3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수익 실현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아쉬움이 나는 건 없는데, 근데 사실 또 엔비디아도 우리가 팔았을 때만 해도 얘가 이렇게 갈 법한 그런 실적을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진 않았었어. 얘가 이제 AI 하면서 완전히 쫙 간 거긴 한데 우리는 그 AI 그 전에 팔았으니까 그러니까 진짜 운도 무시 못하는 것 같아.
음.
운도 정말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모든 일에 있어서.
그치. 뭐 어쨌든 200달러를 넘어서 이제 200달러 초반까지만 가도 이제 테슬라에 많이 몰려있던 사람들의 본전이나 그런 평단에 많이 갈 거란 말이야.
음.
지금 거의 테슬라에 물린 사람들이 100달러대보다는 200달러대가 많으니까 200달러 초중반이 되게 많아.
그치. 맞아. 200 중간, 맞아.
그러니까 이제 오면은 이제 되게 많은 고민들 할 거야.
되게 많아.
이거를 그냥 확 팔아버리고 그냥 다른 거 투자해?
맞아.
아니면 지금이라도 본전치기 하고 그냥 엔비디아로 넘어갈까?
맞아.
마음 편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
음, 그치.
그거는 이제 각자의 판단이고 각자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이제 각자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우리는 안 팔 거니까는 계속 들고 갈 건데 우리도 이제 안 팔았는데 또 이제 다시 또 막 100달러 밑으로 추락하고 로보택시 8월 8일날 했는데 막 그지같이 나와가지고 옛날에 또 옵티머스처럼 막 사람이 춤추고 있고 막 이딴 짓 하면은 또 로보택시 하고 나서 또 이제 개 떨어질 수 있으니까는 그때 되면 또 이제 우리도 이제 아씨 그때 200달러 넘었을 때 우리도 팔 걸 이렇게 또 껄껄껄 거릴 수도 있는 거지.
맞아. 음, 음. <laughs> 똥이야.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지. 근데 그런 거 모르는 거니까.
근데 모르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인도량이 나는 진짜 무조건 잘 나왔으면 좋겠어. 최근에 인도량이 안 좋았고 실적이 역성장했고 그랬으니까 지금 테슬라가 진짜 이 나스닥 정말 이 랠리에 못 끼고 이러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정말 이번에 인도량만큼은 잘 나와가지고 그래도 테슬라가 진짜 역성장하는 그런 좀 오명? 거기서 조금 벗어났으면 좋겠다. 그냥 그런 바람이고.
다시는 이제 100달러대 안 가고 200달러대에서 놀고 300, 400 가려면은 지금 이 첫 단추가 되게 중요해.
무조건 인도량 잘 나와야 돼.
지금 되게 힘든 시기를 많이 겪었고 지금 딱 200에 가까운 상태에서 이 첫 단추를 만약에 잘못 메꿔버리면은 그 다음 달에 이제 로보택시까지도 있고 또 계속 많을 거란 말이야.
잘 나와야 돼. 음, 음, 음.
2, 3분기 또 실적 발표도 나오잖아, 곧 있으면.
그치, 어닝이 있잖아, 어닝.
그러니까는 지금 이 인도량 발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닝 2분기 어닝 그 다음에 이제 8월 8일 로보택시 발표 딱 이렇게 1, 2, 3가 탕탕탕 터져줘야 그나마 300을 갈 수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그치.
탕탕탕 만약에 이제 만약에 반대로 진짜 이게 폭탄이었으면은 <laughs> 다시 탕탕탕 다시 막 170, 150 다시 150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
음,
되게 중요해.
진짜.
첫 단추를 잘 매야 돼 이제.
몰라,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 진짜 인도량 제발, 진짜 제발 잘 나와줬으면 좋겠다, 진짜.
다음 주에 200 봅시다.
봅시다, 그럽시다. 아예 오늘 보자.
아, 오늘 보고.
오늘 보고 자기 라이브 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인도량 1차 탕 터지고, 어닝 터지고, 이제 로보택시에서도 이제 뭔가 대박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테슬라 좀 가자, 진짜. 아, 진짜 300 좀 가자. 벌써 300 얘기하고 있다.